안녕하세요. 보리네 집밥이에요. 오늘은 무생채 한번 해볼까 해요. 제가 칼질을 굉장히 서툴어 가지고 무채 썰 기계를 샀어요. 이렇게 썰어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무를 이제 이거를 저기 들어가게끔 좀 작게 썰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무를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이거를 누르면은 살짝만 잡고 있어도 이렇게 혼자 잘 썰어지더라고요. 크기도 다양한 다 있어요. 더 가늘게 할 수도 있고. 이거 두면은 안 돌아가요. 이거 두면은 안 돌아. 크기도 적당한 크기갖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편하고 쉬워요. 그죠? 무 한 개 양이 이렇게 많아요. 일정한 크기로 두께도 딱딱 맞아주고도 좋아요. 기계갖고 손으로 안 썰이고. 그러면 이거 양념을 한번 해볼게요. 무채를 살짝 소금하고 설탕하고 살짝 덜 굽다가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설탕 한 반 스푼만 이렇게 넣고, 소금도 반 스푼. 이렇게 골고루 섞여놨다가 양념 되는 대로 같이 딱 무치면 좋더라고요. 이렇게 골고루 섞여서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고 이제 양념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간마늘 2스푼, 크게 2스푼 넣으면 돼. 생강 1스푼, 새우젓 1스푼, 멸치액젓도 2스푼, 이렇게 2스푼 하시고, 고춧가루 2개, 3스푼. 그래서 골고루 이렇게 섞어주시고 준비하시고 바로 이제 무치면 돼요. 대파 썰어놓은 거 한 주먹 넣고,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시면 골고루 양념 다 섞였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참깨 듬뿍 듬뿍 이렇게 한 스푼 넣으시고 골고루 살살 이렇게. 간이 맞나 제가 간을 한번 볼게요. 간이 정확해요. 양념도 정확하고 맛도 괜찮아요. 맛있어요. 여기다가 식초 좋아하신 분은 식초 넣어서 드시면은 더 맛있어요. 생채에다가. 요즘에 생채가 먹을 철이잖아요. 가을에 제일 잘 어울리잖아요. 생채 완성이에요. 무생채. 너무 먹음직스럽죠? 무생채예요. 입맛 없고 할 때는 무생채 해가지고 나물 같은 거 볶아가지고 밥 비벼 먹어도 참 맛있어요. 가을에는 무생채 먹는 계절이잖아요. 햇무 사다가 하나만 해도 이렇게 양이 많아요. 무생채 맛있게 해서 드시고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